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헬스. 이 헬스장을 미국에서는 이제 gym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Treadmill, treadmill. Treadmill이 우리가 흔히 아는, 맞아요. 러닝머신이에요. 원래는 이 쳇바퀴 있잖아요. 이 다람쥐 쳇바퀴나 뭐 이런 거를 이제 treadmill 이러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러닝머신도 계속해서 쳇바퀴 돌듯이 그 제자리에서 뛴다 해서 이제 treadmill 이렇게 불러요. 이게 주로 미국에서는 이제 러닝머신이라고 안 하고 treadmill이라고 해요. Treadmill. So treadmill, treadmill, treadmill. 러닝머신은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러닝머신 하는데 이게 보통 영국에서는 이제 러닝머신이라고는 한대요. 근데 이제 treadmill, 미국에서는 treadmill이라고 합니다. Love handle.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보통 이걸 love handle이라고 그러는데 이 뱃살을 어, 또 다른 표현으로 주로 남자들을 대상으로 얘기할 때는 spare tire. 왜냐면 이제 튜브처럼 이렇게 여기에 뭐 spare tire가 있다. 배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해서 spare tire라고도 하고 또 여성분들은 muffin top. Muffin top이 여기 맛있게 생긴 사진이 어, 사실 되게 칭찬이 아니에요. 어, you have a muffin top 이러면 이제 어, love handle이 있다는 얘기예요. 왜? 이 muffin top이란 말이 머핀의 top 말 그대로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게 다리고 이게 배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게 muffin top입니다. 그래서 love handle, love handle. 주로 love handle이라고 한다는 표현. 근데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화에도 나오니까. 먼저 get in shape, get in shape. 어떤 모양으로 들어가다? 네, get in shape. I have to get in shape. I need to get in shape. 이러면 나 오늘 어떤 모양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나 어떤 몸매가 돼야 돼 하는.